하와이 같아.
하와이?
응, 나 하와이 좋아해. 그래서 부럽다. 하이비스커스.
하이비스커스, 히비스커스.
아, 한국어는 히비스커스구나.
너 거 아니야? 똑같은 거 아니야?
뭐 그런가? 저 이거 집에 있어요.
그지?
이거 없는 버전.
어때 내 관심?
레이의 사복 패션.
내 관심 어떠냐고.
하와이 가고 싶어져요.
아니. 아무도 몰랐다 너 집에 있다는 거.
아, 그래.
똑같은 거 있는데 내가 너한테 그지?
나도 내 목걸이에 관심이 없었는데. <laughs> 이거 근데 가을 언니 닮았는데 좀?
뭔 소리야?
작고 소중하게 생겼어. <laughs> 언니 요즘 성숙해요.
저 요즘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맨날
색깔도 이거 가을 언니 오늘 가을 언니 이렇게 생겼어.
헐, 오늘의 나는 완전 껌인?
베이글 먹고 있는 가을 언니. 어떻게 찍어도 원영이는 예뻐요.
뭐야?
레이도 대충 찍어도 예뻐요. 아침에 일어나도 예뻐요.
이렇게 찍어도 예뻐요.
그냥 이렇게 잘못 찍혀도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셀카 못생긴 것 같아. 이렇게 하면 후면 셀카 잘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나를 보는 거야. 그러면 잘 찍히지 않을까요? 응. 월등히 표정. 월등히 표정. 나도 후면 셀카 잘 찍고 싶다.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약간 좋은데 이거?
근데 오빠를 지금 시켜서 안 될 텐데.
거기!
Without your eyes, raise your eyebrows, stop smiling.
언니 안 돼. 눈이 너무 맑아서. 양파꾸냐 같아.
웃어봐. 눈썹 들어. 웃지 마. 하면 내려간다, 눈썹.
제가 오늘 레이 언니한테 한 세 가지 한국어를 알려줬어요. 자, 첫 번째 한국어는 물물 교환인데요. 다 이거 다이브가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요. 여기 삼겹살 도시락이 이렇게 있고 여기 갈비 도시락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제 레이 언니가 두 개가 다 먹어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레이 언니가 삼겹살 두 개를 나한테 줬어. 갈비 두 개를 가져갔어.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물물 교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리허설을 너무 열심히 한 거지. 자, 춤을 춰요. 리허설 너무
오케이.
무대를 잘 본 다이브라면 지금 이해했어요. 춤을 너무 열심히 춘 거지. 그리고 대기실에 내려왔어요. 근데 너무 힘들어. 그러면 이것을 우리는 기진맥진이라고 한다.
그래서 오늘은 저는 한국말을 세 가지 배웠답니다.
맞아요. 기진맥진, 물물교환, 시시하다. 제가 요즘에 레이 언니한테 한국어 제일 많이 알려주는 한 사람.
땡, 땡.